동치제 이야기 4편. 동치 12년 정월 18세의 동치제는 드디어 친정에 나섰다. 동치제의 친정과 동시에 수렴청 정체제가 막을 내리자 서태후는 대궐 밖에서 유람을 하면서 즐기고 싶었다. 원명원에서 보냈던 청춘을 떠올리며 이를 재건하라고 지시한다. 이는 은자 수천만 냥이 소요되는 거대 공사였다. 동치제는 9월 재건을 위한 헌금을 내라고 교지를 내렸다. 대신들이 잇따라 소청을 올려 사치스런 원명원 중건 계획을 반대하였다. 대신들의 반대를 무릅쓰고 원명원 재건공사를 시작했으나 동치 13년 공친왕과 대학사 문상 등 10여 명의 대신들이 중수공사를 멈출 것을 거듭 소청했다. 국가의 힘을 길러야 할 때 사치스럽고 시급하지 않은 일에 재정을 탕진해서는 안 된다는 이유 때문이었다. 동치제는 이들 대신들이 붕당을 만들어 불순한 행각을 벌인다고 죄명을 선포하고 관직을 박탈하는 교지를 내리려 하였으나 두 황태후가 말려서 교지는 취소되고 원명원 재건 계획도 일부 보수로 전면 수정되었다. 대신 동치제는 공친왕을 군왕으로 강등시켰다. 정무에 흥미를 잃은 동치제는 유흥과 여색에만 열중하다가 몇 달 후 천연두에 걸려 사경을 헤맨다. 양궁 황태후가 대궐에서 천연두 신과 조상신에게 제사를 올리는 등 온갖 소란을 피웠지만 동치제는 친정에 나선 지 1년 만에 만 18세의 나이로 요절했다. 일설에는 궁궐 밖 집창촌을 돌아다니다가 매독에 걸려 죽었다고도 한다.